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26호 제16면입니다. 국립장애인도서관 2022년 장애인 독서문화 프로그램 운영기관 공모. 국립장애인도서관 관장 원종필 은 2월 15일 화 부터 3월 10일 목 가지 전국 공공장애인도서관 및 서울 소재 특수학교 학급을 대상으로 2022년 장애인 독서문화 프로그램 지원 사업 운영기관을 공모한다. 동사업은 지역 도서관 및 학교를 기반으로 장애 유형별, 시각 청각 발달 지체장애, 독서활동 지원을 통해 정보 취약계층인 장애인에게 다양한 문화 향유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되었다. 공모를 통해 총 60개 운영기관, 공공장애인도서관 50개관, 특수학교 학급 10개교를 선정하게 되며 선정된 기관에는 도서구입비, 강사료, 문화체험활동비 등 프로그램 운영 사업비가 지원된다. 2014년부터 시작된 본 사업을 통해 전국 255개 도서관에서 2,600여 회의 프로그램이 운영되었으며 2만 6천여 명의 장애인이 참여한 바 있다. 올해부터는 도서관과 더불어 특수학교, 학급로 지원 대상을 확대하여 공모를 진행한다. 국립장애인도서관 관계자는 코로나19로 외부 활동에 많은 제약을 겪은 장애인들이 양질의 독서문화 활동을 통해 책과 더욱 친밀해지고 사회와도 소통하는 기회를 갖길 바란다고 밝혔다. 운영기관 선정 결과는 3월 31일 목 국립장애인도서관 누리집을 통해 발표되며 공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국립장애인도서관 누리집 http://nld.go.kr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인천공항공사 제14회 전국장애인문학공모전 개최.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 김경욱는 인천공항과 함께 꿈, 그리고 세상을 잇는 제14회 전국장애인문학공모전을 개최한다고 밝혔다. 장애인문학공모전은 장애인의 잠재된 문학적 능력과 역량을 발굴하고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장애인 문학 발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공사가 주최하고 인천중구장애인종합복지관이 주관하여 지난 2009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14회째를 맞았다. 이번 공모전은 공항, 여행, 꿈, 장애인 인권, 장애인 인식 개선을 주제로 오는 3월 7일부터 4월 15일까지 운문 및 산문, 단편소설, 동화, 수필 분야 문학작품을 공모한다. 공모전에는 장애인복지법에 따른 등록 장애인은 물론 장애인 가족 및 자원봉사자까지도 모두 참여가 가능하며 이를 통해 장애인 가족 이야기, 자원봉사활동 수기 등 장애인과 더불어 사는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한다. 접수기간은 4월 15일까지며 공사는 공모전 참여 작품 중 심사를 통해 대상 1명, 상금 150만원, 금상 2명, 상금 각 80만원, 은상 4명, 상금 각 50만원, 동상 8명, 상금 각 30만원, 가작 10명, 상금 각 20만원 을 선정하여 시상할 계획이다. 아울러 시상식은 5월 11일 인천중구장애인종합복지관 유튜브 채널 인천중구장애인복지관을 통해 비대면으로 진행될 예정이다. 원고는 이메일 jgelfair2@naver.com 우편 22334 인천광역시 중구 매소홀로 10 신흥동 3가 30-17 팩스 지역번호 032-891-0533 및 방문 접수 시 인천중구장애인종합복지관 3층 통합사무실 평생교육지원팀에 제출하면 되고 자세한 사항은 인천중구장애인종합복지관 평생교육지원팀 전화번호 지역번호 032-880-2430-3로 문의하면 된다.
인천국제공항공사 김경욱 사장은 이번 공모전이 장애인의 사회 참여를 확대하고 잠재된 문학적 역량을 발굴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공사는 사회적 약자의 인권 향상 및 사회 참여 확대를 위해 아낌없이 지원할 계획이다고 말했다. 한편 공사는 지난해 4월 여객터미널 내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 교통약자 전용 라운지를 개장한 데 이어 내년까지 교통약자 서비스 통합 제공을 위한 교통약자 동행센터, 가칭을 구축할 예정으로 교통약자 편의 증진을 위해 지속적으로 힘쓰고 있다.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대회 입상자 상금 기능장려금 인상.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 조향현, 이하공단, 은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대회 입상자에 대한 상금 및 기능장려금을 비장애인 국제기능올림픽대회 입상자 지원 수준으로 인상하여 장애인 기능인력에 대한 지원을 강화한다. 우리나라는 1995년 제4회 대회부터 2016년 제9회 대회까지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대회 종합우승 6연패를 달성한 장애인 기능강국으로 입상자에게는 일시금으로 지급되는 상금과 이후 20년간 기능장려금을 지급하여 장애인의 기능연마를 지원해왔다. 그동안 상금 및 기능장려금 금액이 비장애인 기능올림픽대회 입상자 지원에 비해 낮은 수준으로 불합리한 면이 있어 이번 상금 및 기능장려금 인상은 장애인 기능인력에 대한 형평성 있는 지원체계를 갖추고 장애인의 기능 연마를 더욱 촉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 공단 조향현 이사장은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 대회에서 입상한 우수 장애인 기능 인력에 대한 지원을 비장애인 대회 수준으로 개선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공단은 장애인 기능경기대회를 통한 장애인 기능 인력 발굴에 앞장서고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 대회에서 장애인 기능인들이 국위선양과 장애인 인식 개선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제10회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 대회는 2022년 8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한국은 40여 직종의 대표 선수를 파견하여 대회 종합우승 7연패에 도전한다. 국립재활원 재활응원글 공모전 개최. 국립재활원 원장 직무대리 김완호 은 제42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장애인의 재활을 응원하고 재활 의지를 높이고자 성공적인 재활치료 사례, 지역사회 복귀, 자립 등을 주제로 2022년 재활응원글 공모전을 개최한다. 올해로 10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재활응원글 공모전은 공모 대상을 국립재활원의 입원 환자뿐만 아니라 전 국민으로 확대하여 진행하며 접수는 3월 7일 월부터 3월 25일 금 까지이다. 재활응원글은 글자 수 300자 내외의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작성하여 이메일과 우편 별표 사인을 통해 응모할 수 있고 제출 서류 등 자세한 사항은 국립재활원 누리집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다. 재활응원글 공모전 심사는 독창성, 주제 적합성, 완성도, 친화성, 활용성을 고려하여 10개 작품을 선정하고 심사 결과는 4월 13일 수 국립재활원 누리집 www.nrc.go.kr을 통해 발표하며 시상식은 4월 20일 수 장애인의 날 실시할 예정이다.